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학평 십삼 번 문제였고요. 자, 이 문제는 약간 그 뭘 물어보는지를 좀 정확하게 캐치를 하면 빨리 풀 수도 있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차 함수 나왔네요. 자, 칠월 모의고사 보면서 들었던 느낌인데 이게 십오 번이었나? 막 걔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차 함수를 주제로 좀 많이 냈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되게 신기하다. 되게 이차 함수를 좋아하는구나 싶었는데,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지금 지엑스는 영보다 큰 부분에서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에프엑스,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이거 뭐 한 겁니까? 에프엑스를 평행이동시킨 거죠. 그럼 일단은 여기서는 백 퍼센트 일단 그래프가 확실하게 그려지면서 고정이 될 거고요. 여기서는 적당히 평행이동되니까 다양한 케이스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표현, 실수 전체집합에서 뭐래요? 연속이래요. 그쵸? 자, 그럼 실수 t에 대하여 지엑스의 그래프가 y는 t와 만나는 점의 개수. 점의 개수는 우리가 맨날 하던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절대값 돼 있죠? 자, 수학에서 절대값은 항상 생각하라고 했지. 뭐, 뭐라? 절대값은?
절대값이.
절대값은 뭐다?
차이.
차이. 차이다.
아,
이해되세요? 차이다. 알겠죠? 간격, 차이, 뭐, 뭐, 뭐 여러 가지 쓰긴, 쓰긴 하지만 절대값은 차이가 되는 거예요. 차이. 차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건 뭐겠어요? 교점의 개수. 이거 뭐였어요? 교점의 개수. 이거는 무슨 말이겠어? 교점의 개수가 어떤 특정 점보다 위에서 내려올 때. 그 다음에 요거는 그 특정 값보다 아래에서 올라올 때. 그거 차이가 두 개가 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거야. 자, 봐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는 지금 교점이 한 개죠. 그런데 여기를 기준으로 자, 위와 아래를 보세요. 여기서 몇 개? 두 개. 여기서 몇 개? 영 개니까 이런 식으로 이 차이 나는 이런 경계들을 K로 삼아서 고르란 뜻이에요.
참.
지금 두 개, 여기 지금 봐봐. 여기를 경계로 이거보다 살짝 크면 두 개가 되고 살짝이라도 작으면 없잖아요. 그럼 몇 개 차이나? 두 개랑 영 개. 그렇지. 그런 거를 다 모았더니 일, 사, 오래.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오고 약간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물론 영 개, 두 개가 아니라 두 개, 네 개일 수도 있고 네 개, 여섯 개, 여섯 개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 사, 오라고 하는 게 특수한 점이니까 아마도 뭔가 굉장히 뾰족하거나 접하거나 이런 어떤 특수한 경계겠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염두를 해두면서 이 문제를 풀어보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에프엑스의 식이 다 나와 있으니까 이 에프엑스의 식을 가지고 일단 선생님이랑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지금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오는 얼핏 보면 인수분해 되는 것 같지만 인수분해 안 되죠.
네.
저거 떠 있습니다, 그래프가. 자, 그러면 지금 축은 얼마예요? 이죠? 이건 이 얼마죠? 구에서 팔 빼니까 일. 그럼 이, 일을 꼭지점으로 해가지고 그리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 일 꼭지점으로 해서 선생님이랑 한번 그려볼게. 자, 지금 여기서 영, 오 지나면서 이, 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나는 그런 그래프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럼 여기가 지금 얼마다? 이, 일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는 기, 기존의 에프엑스라고 볼 수 있고요. 뭘 그려야 되냐면 f의 x 더하기 a 더하기 b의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a가 지금 양수니, 음수니, 뭐 b가 양수니, 음수니 그런 이거 안 줬죠. 그러니까 어떤 방향으로든 어떻게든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해두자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샘플을 하나 그려서 한번 움직여 볼 테니까 같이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 샘플을 그리고 이제 이 친구를 한번 움직여 볼 거야. 음. 자, 그럼 이 친구를 움직, 움직여 볼 건데 뭐 영이 아니라는 말도 있나요? 뭐 그런 말은 지금 현재 없죠. 그런데 어쨌든 일과 사와 오에서 뭔가 변화가 일어난다고 생각하면 돼. 어떤 값이? y 값이. 어, 그러니까 요 높이 값이. 일과 그 다음에 뭐 사와 그 다음에 오를 기준으로 교점의 개수가 드라마틱하게 변화되는 무슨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봐봐. 얘가 만약에 이제 이 친구, 요 빨간 친구가 만약에 자, 기존에 이렇게 돼 있다가 오른쪽으로 옮겨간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옮겨가면 연속이기 위해선 필연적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맞죠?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한번 선생님이랑 생각을 해봐. 그러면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약간 가파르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그러면 얘는 지금 교점의 개수가 튀는 경계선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 오에 뭔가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것은 머릿속에서 해보고 그냥 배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얘는 이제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 왼쪽으로 가면 되겠죠. 그 왼쪽으로 가면 올라갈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얘도 아까랑 본질적으로는 어때요? 똑같은 그래프니까 이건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선생님 조진 건가요? 조지지 않았죠. 자, 왜냐면 더 가보면 되죠. 여기까지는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똑같아. 근데 이거보다 더 간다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그때부터는 그래프가 좀 달라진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얘가 축보다도 더 넘어가게 되면 지금 영이 경계선이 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 이만큼 보내볼게. 이만큼 보내보면 얘는 이렇게 돼야겠지. 그래 연속이 될 테니까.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변화의 경계가 여기서도 생기기 때문에 일, 사, 오에서 경계가 생긴다는 게 틀린다고요. 그러면 일은 원래부터 이 친구의 꼭지점이기 때문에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지? 그러니까 이 밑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이 빨간 친구는 조금 더 위로 올려줘야겠죠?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떨까? 이렇게 돼 있으면 일과 오가 특수한 경계가 되는 거죠. 사에서는 사보다 조금 클 때와 조금 작을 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눈치가 빠르, 빠르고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그냥 바로 이렇게 된다는 걸 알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일에서도 접하는 경계가 생기고 사에서도 경계가 생기고 오에서는 요 뾰족점에 의해서 특수한 지점이 생긴다는 걸 인지하게 되거든요. 자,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 지금 이게, 지금 얘가 지금 기존의 요 에프엑스가 잘 이동해서 요렇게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다시 한번 얘를 어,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교점의 개수 한번 추적해 볼게요. 자, 이게 우리가 t라고 한번 해보자. 지금 여기서 현재 몇 개예요? 두 개 만나고 있지? 그 초록색이랑 만나는 거 봐야 돼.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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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그 다음에 몇 개야? 네 개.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조금 클 땐 두 개, 조금 작을 땐 네 개야. 그럼 몇 개 차이나?
그렇죠.
음, 찾았네. 오에서 됐죠? 그 다음에 좀 내려갔어. 계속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하다가 여기서 세 개인데 요거보다 살짝 내려가면 몇 개야? 그지? 그럼 두 개, 여기 위에서는 그럼 몇 개 차이나? 그러니까 사에서도 지금 합격이죠. 여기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다가 한 개, 그 다음에 내려가면 몇 개야? 빵 개. 그럼 여기서 두 개고 여기 빵 개니까 몇 개 차이나? 어, 다 찾았네요. 그래서 바로 우리가 이 그림이 우리가 찾던 그림이라는 거. 이해되십니까? 어, 그러면 여기가 얼마인지 이제 찾아내야겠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 저기는 얼마예요? 일단 이 에프엑스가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니까 x제곱으로 시작하니까, 그쵸? 그러면 이 친구도 x제곱으로 시작하겠고 지금 여기에 좌표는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사 이렇게 놓읍시다. 꼭지점의 y좌표는 알고 있으니까. 근데 얘가 지금 어디서 만나요? 영 콤마 오에서 만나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영, 오 이렇게 하려면 지금 p는 얼마면 됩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면 되겠죠. 자, 근데 플러스 일일까요? 마이너스 일일까요?
마이너스 일이어야지만 마이너스 일 콤마가 되겠죠. 그래서 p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우리가 저 친구의 식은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어요? 지 마이너스 사라 구하라고 했으니까 g는 뭐야? 지금 우리가 초록색 형광펜으로 지금 그려놓은 것이 지엑스의 그래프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사라는 건 한 이쯤에서 넣어가지고 이렇게 쭉 넣으라는 얘기니까 그러면 결국 요 식에다가 넣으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사 넣어봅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면 구, 구 더하기 사는 십삼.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오 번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오케이.